스톱.
뭐야? LA 매니저, LA 매니저님,
스톱.
심플파크님,
스톱.
TTUUCC님, 네, 이렇게 세 분. 오케이. GTA5 컴 맞추려는데 고래님 컴 사양 알 수 있을까요? 저는 너무 비싸요, 제 거는. 네, 그렇게 비쌀 필요 없습니다. 오피컴에서 대충 한 견적 100만원 초반대로 잡으셔도 충분합니다. 자, LA 매니저님, 심플파크님, TTUUCC님, 네, 인증 올려주시면은 제가 QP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두 번째 게임 시작해보죠. Let's go!
Let's go!
아, A로 시작하는 분들도 뽑아드려야 되는데, 그렇네. <laughs> 그렇네.
이거 좋나? 링고?
이번엔 제가 원딜 한번 가볼게요. 아, 내가 로머 한번 갈게요. 로머.
로머.
아단 가볼게, 아단. 나 아단 처음 한다.
링고는 뭐죠?
링고 원딜. 그럼 정글.
글레이브 해볼까?
정글 가야지, 정글. 왈도쿤이 정글.
정글은 뭐 어떤 거예요? 아단이 정글인가?
내가 아단 했다니까?
글레이브 코시카가 형 했던 거예요, 아까?
호시카는 정글.
지금 제가 코시카입니다.
내가 했던 건 타카.
제가 코시카입니다.
오케이. 가죠.
예.
빨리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 저 아단 스킨 있어요. 와, 야, 스킨 짱 멋있어.
대단하시네요. 아, 뭐예요?
나 코시카 캔디걸 코시카 있어.
혼자만 그런 거 있고. 오.
자, 시작합니다.
오.
코시카, 링고, 아단.
와, 일러스트 개간지다.
뭐야? 뭐야, 이거 미러전이다, 미러전. <laughs> 야, 완전
일러스트 간지?
<laughs>
똑같이 하셨네. 아, 이렇게 똑같이 하셨어?
이 코시카 어떻게 하는 거지?
나 아단 처음 하는데?
템 뭐부터 사요?
<laughs> 그냥 추천템 사라.
네. 이런 거 인벤 같은 거 보면 잘 알려주는데.
저 계약서 사나요, 형?
아, 내가 계약서 사야 돼. 너는 그냥 원딜이잖아, 원딜.
오케이.
내가 경매대 계약서. 이게 좋은 게 여러분들, 주위 아군이 미니언이나 몬스터를 잡으면 소유자는 보너스 골드를 받는데요. 네, 좋아요, 이거. 그리고 체력까지 회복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팀이 때리면은 옆에서 응원해주던가 아니면 대신 맞아주세요. <clears throat> 체력까지 회복됩니다. 스킬 한번 봐야겠다. 선봉장. 아단이 아군에게 돌진하여 이동속도 증가, 3초 동안 지속되는 보호막을 받는다.
야, 여기다 위로 가야지. 너 원딜인데.
보호막의 양은 아단 추가 체력의 50%입니다. 피해는 필요. 아단 전방에 도약하고 이거 공격이네. 그러면 나 일단 공격부터 배워야겠다.
나 처음 해봐갖고.
형, 이거.
목표에서, 오케이.
막타!
야, 내가 먼저 때려. 내가 먼저 때릴게.
오케이.
나와야, 내가 맞아야 돼. 내가 맞아야 돼. 나와야, 나와, 꺼져. 오케이.
꺼질게요.
오케이. 같이 때려, 같이 때려. 오, 나이스.
요.
알았어, 알았어. 좋다.
형, 쟤야. 제가 나 때렸어. <laughs>
내가 때려주고 있어.
제가 저만. 기분 탓?
네가 총 맞으면 안 돼. 오케이.
기분 탓?
아, 이거는 그거네. mana가 아니라 뭐 스태미너 같은 거네. 이 캐릭터는.
여기 있습니다.
그걸 뭐라고 하지?
뭐요?
mana가 없는 캐릭터?
그 있는데.
탕.
고래님 이거 게임 시작하고 템 빨리 사신 다음에 3명이서 적정글로 인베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아, 노코스트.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노코스트랍니다.
No cost, no cost 챔피언이네.
시청자분들이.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써볼게.
오! 오, 뭔데?
방어막, 방어막. 이 친구가?
이 녀석, 이 녀석.
이 친구가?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야, 때려, 때려, 때려. 계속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자, 두 대. 한 명만 노린다.
계속 한 명만, 한 명만. 야, 뭐해?
아이.
왜 돌아가? 왜?
예, 잘못 눌렀어요.
가!
형, 저도 갈게요!
죽여, 죽여, 죽여!
오지마, 넌!
그렇지!
이, 건나 새끼, 이거.
저도 갈게!
살려줘!
탕! 탕!
야, 일로, 글로 빠지면 어떡해, 글로 빠지면 어떡해.
자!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탕!
자, 두 대!
탕!
지금!
나이스!
두 대, 세 대, 나이스!
이렇게 되면 적 정글 먹자.
네. 맛있다.
더 없나? 적 정글 더 없나?
형 세신데요?
응?
형 제일 센데?
그러게, 내가 딜로 갈까? <laughs>
<laughs> 딜 가시죠? 이런.
아, 이건 기력 소모야? 그래, 이건 no cost가 아니라 기력 소모구나.
우와.
좋았어. 잘하고 있다.
체력.
응? 아, 여빈이 잘 왔어.
체력 좀 써야지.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오케이. 내가 탱으로 갈게.
난 수정력 가야 되나?
내가 탱으로 갈게.
네.
그러면은 지뢰를
아! 아!
복수하자, 복수하자, 복수하자. 여기다 지뢰 깔자.
오케이, 라저댓.
한번 갈까? 한번 갈까? 로밍 한번 갈까?
오케이, 라저댓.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여기 가만히 있자. 제가 좀, 야, 땡겨봐, 땡겨봐. 여빈이 땡겨봐.
예.
더 땡겨, 더 땡겨, 더 땡겨. 더 와라, 더 와라.
다시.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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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예.
방송 안 보고 있겠지?
됐다, 됐다.
방송 안 보고 있겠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뒤에 왔었어요, 근데.
맞아, 맞아, 맞아. 넌 맞았어, 이제.
<laughs> 오, 너 빨라서.
저 아니.
아, 이거 나 죽겠는데? 얘들아, 잘 있어. 사랑해.
네, 형, 하지마.
맞으면서 딜, 맞으면서 딜.
잘 있어. 들어갈게.
얘가 지금 무슨
예, 죽일 수 있어!
오,
생각을 하는 거야?
나이스.
뭐야, 뭐야. 저분 던지셨어, 던지셨어, 던지셨어.
얘 미쳤나? 미쳤나? 미쳤나?
이분도 던져.
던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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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다.
나이스.
<laughs> 역시,
<laughs>
지금!
역시.
야!
여러분, 최고의 CC기는 뭐다?
딸피다.
아, 첼시 딸. 첼시 딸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상대방을 다 죽이시면 우리 팀의 미니언이 강해지고 아군의 재생 효과를 얻습니다.
야, 이거 뭐지? 좋다.
보이시죠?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죠?
몇몇 시청자분들이 이거 조작각이라고 하는데요.
<laughs> 무슨 소리야? 저분들 몰라요, 저희는.
모릅니다, 정말.
네.
벌써 탑을 깨나?
포탑, 오! 벌써 1차 포탑 나갔어. 자, 채굴이 시작되었습니다.
오.
이제 미니언 광산을 먹으러 가죠. 왈도쿤?
얍.
적팀의 미니언 광산을 먹으러 가자.
라저댓.
저도 가요.
저기 있어요.
각인데요, 이거? 야, 밑에 코시카 노래, 코시카.
코시카, 코시카, 코시카.
또, 아, 왜 자꾸 상점이 열리는 거야?
지금!
그렇지.
한 대만 맞아. 두
과연?
그렇지.
대. 미니언 광산.
오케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야, 두디야, 네가 맞아.
예.
네가 맞아. 네가 피가 제일 많아.
나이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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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라저댓.
여기까지 하고, 우리의 광산 먹으러 가자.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다 먹자, 다 먹자.
체력 좀.
솔개.
오, 나이스.
여비 잘해.
반사의 환갑. 체력을 올려주죠. 그 다음에, 가죽 장화. 여러분, 니네 장화 사는 거 잊지 마라.
네.
예.
빠르게 하는 거. 이거 우리 팀 광산까지 먹자.
네.
미니언 광산. 올라가면서 이거 먹자.
형 너무 빠르세요.
<clears throat> 벌써 이렇게 탱탱한데? 나 지금? 되게 tanky해.
빠르다. 광산 도난당했습니다. 뭐 상관없지만.
상관없어. 어차피 저 원래 적팀에 있었던 거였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나 지금 집 한번 갔다 올게.
얌. 저도 가요. 여비야, 너 거기 있으면 안 돼. 너 라인 있어야 돼.
500원만 더 모으면 도가니?
도가니?
돈 모으고 갈까? 아, 돈 모으고 갈 걸 그랬다. 100원 기다릴까? 어떡하지? 기다릴까? 기다리자. 너무 손해인데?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자.
고시가 센데요.
코시카 좋아. 코시카 궁이 상대방을 기절시키는 거야, 기절시키는 거.
개사기인데.
림보.
그렇지.
이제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텅, 텅.
아, 자꾸 이게 상점이 열려. 아, 짜증나게.
뭐 하세요, 형?
아, 내가 손이 너무 큰가 봐.
지금! 와, 뭐지?
좋아. 와, 이게 진짜 첫 번째 스킬이 진짜 좋다.
뭐지? 버프 진짜 뭐지? 이거 먹을까요?
응? 이거? 아니, 더 차고, 더 차고, 금강 더 차고. 아주 꽉꽉 채우자.
아, 기모찌?
으아! 아! 야, 복수해, 복수해. 여기다 더 깔어.
저기 지금 삽니다, 지금.
이제 먹자, 이제 먹자. 얘들아, 이제 먹자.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먹으러 와.
오.
여기다가 지뢰 막 깔아, 지뢰 막 깔아, 여기다.
깔고 있어요, 깔고 있어요.
오, 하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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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나이샤.
오케이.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난 원딜이다. 넌 원딜이다.
좋아, 좋아, 좋아. 아, 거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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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했는데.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까불고,
우리 이런 상태에서 금강 먹을 수 있어. 내가 딜할게, 내가 탱할게, 내가 탱할게.
네, 하세요.
이게 뭐지? 세 번째 스킬이 뭐야?
뭐든 써봐요, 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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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멋있어.
뭐죠?
오! 오, 이게 뭐야? 결전의 투기장.
오.
나오세요.
오.
자.
그다음 뭐 할까요?
정보.
그다음 뭐 가죠, 여러분들? 재생의 분수 어때? 재생의 분수.
야, 몬스터란다. 적.
아, 저기 들어가면 기절이에요?
진짜 세졌.
아, 탈출하려면.
제일 세짐.
아, 템 뭐 가지? 여러분 템 뭐 갈까요? 힌트 주세요, 여러분들. 나 2천, 아, 추천으로 가라고.
야, 예, 네, 네.
어? 어?
나 지금 가는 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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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쩔 수 없었어요.
우리 코시카씨? 코시카씨 미쳤어요?
잠깐만요.
나 지금 가는 중.
쟤네 궁 썼다. 쟤네 궁 썼다. 쟤네 궁 썼다.
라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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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저대. 뭐지, 뭐지,
링고, 링고, 링고,
나
뭐지, 뭐지?
링고, 링고 개 때려, 링고 개 때려, 링고 개 때려, 링고.
가는 중. 탕탕탕탕.
그렇지.
오케이, 자.
오케이. 쟤 먹을 수 있겠는데?
와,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지뢰 안 밟네.
즉, 뭐야,
어, 뭐죠?
아!
이것들!
뭐야, 뭐야.
내가 살렸다, 내가 살렸다, 내가 살렸다.
오, 뭐야.
야, 방금, 야, 와일드코나 슈퍼 세이브 했어.
오, 뭐야.
인정하지?
Super save, super save.
와.
오케이.
노이에르 수준. 노이에르예요, 형?
재생의 분수.
지뢰 깔아야 되겠다.
이지스.
왜 체력이 다 채워졌지?
받는 피해를 줄인다. 접근할 수 있다면 빠른 속도
궁 확인 좀 할 겸 했는데 이게 궁 범위가 넓구나.
이거 이지스 가자. 이지스. 거인 가라고요? 거인? 거인의 경갑. 오케이. 오케이. 믿겠습니다. 지금 템 본다고 좀 바빠. 내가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제가 한번 해봤어야 되는데 한번 로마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우리 팀 센데? 야, 민영 광산 먹으러 가자.
네.
지금 겁나 세요.
지금 갑니다.
어?
오케이, 난 좀.
여기다 쓰는 거야. 찡!
맞았어, 맞았어.
오케이! 완벽해, 완벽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완벽해. 기절했어, 기절했어.
오케이. <clears throat> 오, 너무 세. 지금 지뢰. 나이스. 느리게 하고, 내가 느리게 했어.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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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라.
오케이, 나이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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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녀석.
야!
아하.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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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탑 데스네.
방금 나 궁 진짜 잘 깔았다, 그지?
<laughs> 인정.
아, 죽였어, 죽였어. 조져졌어. 여기 지뢰 딱,
인정. 아, 얘는 평타를 마다 스킬 쿨 타임이 줄어드네.
딱.
구식화 좋네요.
어, 좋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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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쫄지 마, 쫄지 마. 저거 지뢰 밟는다, 지뢰 밟는다, 지뢰 밟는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왜 지금이다!
<laughs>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지금, 지금.
그렇지, 탱커 녹여버려, 탱커 녹여버려.
지금.
그렇지.
예, 얘 먹죠. 아, 형님, 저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이건 기적이야.
좋아. 나도 지금 3kill 0death 10어시야.
오케이.
뺄까요?
아니? 오!
빼야
우와!
오!
돼, 빼야 돼요, 빼야 돼, 빼야 돼.
오!
아!
<laughs>
뭔가 이상한 게 있어.
방금 뭐야? 방금 대전차 지뢰 아닌가요?
뭔가 가메가메하를 타타로 뛰었는데, 이거.
이제 말 갈게요, 전. 좀 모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야. 금강 먹어야 되는데, 금강.
근데 지금.
아, 피가 없지? 오케이, 오케이.
아, 돈 많다.
견갑. 다음에 지뢰. 난 계속 지뢰, 계속 지뢰, 계속 지뢰, 계속 지뢰. 지뢰 5개. 지뢰 5개 갖고 내 한 군데 다 깔아버릴게.
그러시죠.
<laughs> 방금 우리가 느꼈던 그 감정 그대로 느끼게 해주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먹는다.
뭐가?
가자.
공감 쪽에 있어요, 쟤들.
오케이, 오케이. 저기 밑에 쪽 달려갑시다.
네. 아직 있다.
오케이. 죽여.
지금!
뭐지? 뭐지? 이 사람 뭐지? 뭐지? 던지나요?
나이스.
왠지 지뢰 느낌?
여기다가 찡! 못 간다. 이제 도망 못 가, 도망 못 가, 도망 못 가.
야!
바보, 바보!
네, 바보, 바보.
바보!
차!
슬로우, 나이스.
도망가.
밉시다, 밉시다.
당신은 상당한 실력입니다.
우리가 참 미울 거야. 적팀은 우리가 참 미울 거야. 죄송합니다. 네.
위 잘하지, 울산큰고래? 개찐빠였는데?
<laughs>
뭐라고? 개찐빠라고? 지금 네가 할 소리냐?
그러니까 저한테 저 녀석 왜 이리 성장한 거야?
아.
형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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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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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좀, 안 돼, 안 돼, 안 돼!
네, 나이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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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아군은 상당한 실력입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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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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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나 죽으면 안돼, 나 죽으면 안돼.
으아!
나 죽으면 안돼.
살려드릴게요!
역관광!
Super save!
Active 다 썼어, active 다 썼어.
Super save?
Nice super save. 나 여기다가 지뢰 다 깔고 갈 거야.
피흡이 좋네요.
어? 나 여기 지뢰 깔고 갈 거야.
아, 저거.
적팀 구역에다가 아주 지뢰를 지뢰밭으로 만들어 올 거야.
여기 죽여.
여기 38선으로.
아, 죽였다니까요? 게임 끝낼 수 있어요.
좋다.
여기 38선으로 만들 거야. 됐어, 이제 집 갈 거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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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빼. 사람이 너무 많다.
야, 이제 쟤네 못 나와.
<laughs>
쟤네 집에서 못 나와 이제.
이 나오는 것만 먹으면 되겠다.
다음은 뭐가죠? 체력, 체력, 체력.
야, 두디야 빼, 두디야 빼.
와, 체력 도가니 뭐야 이거. 도가니 장난 아닌데?
오, 두디야.
안 아파, 안 아파.
나 완전 바코드 간다, 바코드.
오케이, 형.
여기에 또 지뢰 5개. 지뢰로 또 도배를 해주겠어.
오시죠?
<laughs> 왈도 좋아, 왈도 좋아. 거기서 우리 집에 왜 왔니 하고 있어.
오시죠?
응.
예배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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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오시죠, 오시죠. 오라요, 오라요. 난 피흡도 된다고?
<laughs> 뭔가 사람들도 느낌이 이상한가 봐.
야, 진짜. <laughs>
느낌이 이상한가 봐.
아니, 아니, 형.
저 지뢰 설치하러 왔습니다.
잠깐만요, 형님.
<laughs>
지뢰 설치하러 왔습니다.
잠시만요.
나 빨리 가야지.
너 이 녀석!
아, 지뢰 봐.
오케이.
뭐 어딜 가든 지뢰야. 나 근데 너무 tanky해서.
차! 형, 그게 끝까지 가시면 안 돼요.
야, 그리고 이 사람들 집 앞에다 지뢰 설치하자.
오케이.
잔인해. 형님.
일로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죽는 거 아니야? 나 죽는 거 아니야?
안 돼! 난 피읍이 된다. 하지만 도망가겠다.
어, 나 죽었어.
왜 죽었어? 왜 죽었어?
차!
왜 죽었어? 왜 죽었어?
죽었어요.
어,
나 도망가야지, 나 도망가야지.
뛰어 1 데스. 네.
안 돼. 난 살고 싶어.
어.
우리가 너무 여유 부렸나봐. 얘들아, 야, 곧 있으면 크라켄 뜬다.
You have been killed.
어? 나 너무 약한 것 같아. 딜탱 가고 싶다. 하지만 바코드를 목적으로.
저 극공.
오케이. 극공해. 내가 탱 다 해줄게.
예.
또 지뢰 5개. <laughs> 아! 경비대 서약서 이거.
Almost full.
아, 취소 안 되나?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전혀 모르고 있었네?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
Enemy team stole Your minions are now weaker.
광산도난.
크라켄 나온다, 크라켄 나온다, 크라켄 먹자. 지금 그거 먹을 때가 아니야. 내가 지뢰 깔고 있을 테니까 니네가 크라켄 먹어.
오케이.
라저대.
예.
Immense gold
왔어요, 왔어요, 크라켄!
왔어, 왔어요, 왔어요.
아,
오케이, 죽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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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저 사람 왜 이렇게 자꾸 나를 죽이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 일부러? 야, 크라켄 먹어, 크라켄 먹어. 여기다 지뢰 깔고 있으니까 크라켄 먹어.
지금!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내 말이 안 들리니? 찍!
예, 그냥 하면 돼요.
찍, 찍.
좋아, 좋아. 야.
창창창창창창창창창창.
좋아, 이렇게 해서 크라켄 먹어, 좋아.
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죽었습니다.
내가 탱할게.
진짜.
오케이. 지뢰 깔고.
형, 무슨 맞으면 맞을수록 피가 차요? SM이에요?
아니야, 이거 마무리해서 마무리. 마무리 버프, 마무리 버프.
난 또 문도 같은 애인 줄 알았죠.
<laughs>
맞으면 맞을수록 피가 차니까.
야, 딜 왜 이렇게 안 해?
하고 있어요.
예.
좋아.
열심히 하는 중.
이거 게임 끝났죠, 여러분들? 아, 이러면 고래 패밀리
끝났다.
야, 크라켄.
4연승입니다. 4연승.
살았음.
이거 사야지, 이거. 그렇지, 이거 샀어야 됐어.
공격 속도 올려야겠다.
우린 달려간다.
달려 달려간다.
아, 진짜 강하다, 나.
오, 나 되게 빨라. 승리한다. 이 녀석이? 아니. 창!
이 사람 나 죽이고 싶어갖고 미쳤나봐. 죽었다.
죽일 수 있어! 아, 오케이, 여민이 나이스.
저걸 못 죽이나?
나이스!
오, 나이스. 우물kill. 우물이 아니라 저건 뭐지?
탄다.
베이스kill.
막타.
와, 크라켄 센 거 봐. 와, 핵노답, 핵노답.
와. 핵노답이다.
아, 또 이렇게 자, 고래 패밀리가 승리를 가져갈 것 같네요. 여러분들 연습 조금만 더 하세요. 네, 다들 고생하셨고요. 같이 하신 분들 다들 인증샷 올려주시면 바로 퀵뷰 쏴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